안녕하세요. 경기관광공사 홍보대사 돌마고등학교 2학년 이유진.
내정중학교 3학년 김다영입니다.
혼자서 여가를 즐길 때, 갑자기 웃고 싶을 때, 괜히 공부하기 싫을 때 여러분은 무엇을 하시나요? 저는 이럴 때 만화를 봅니다.
네, 저도요. 읽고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쏙 빠져들게 되는 만화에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바로 부천에 있습니다.
어디냐고요? 어딜까요? 다영 씨가 얘기해주세요.
만화의 역사, 만화가, 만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코너까지 있는 만화의 모든 것을 담아놓은 바로 이곳은 만화박물관, 한국만화박물관입니다. 사라져가는 우리 만화 자료들을 수집하여 문화예술적 가치를 증대시키고 만화를 문화유산으로 정승하고자 설립된 한국만화박물관은 만화 문화 확산을 위한 복합적인 만화를 위한 공간입니다.
이 박물관은 100년간의 한국 만화에 대한 역사를 담아놓은 공간인 한국만화 역사관과 더불어 만화의 다양한 모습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만화체험 전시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만화가 모두 집합해 있는 만화도서관도 있어 자유롭게 더 많은 만화와 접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다 같이 만화 속으로 빠져볼까요? 지금 이곳은 상설전시관 입구입니다. 이쪽을 보시면 미디어 아티스트 이인남의 작품인 크로스오버 디지털 병풍이 있습니다. 맞은편엔 한국 만화의 역사를 알 수 있는 100년의 발자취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대표작으로는 과거의 고바우 영감과 현대의 궁까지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럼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실까요? 다영이다! 여긴 뭐 하는 데야?
이곳은 한국만화박물관에서 만화에 대한 관람을 하기 전에 만화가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만화란 무엇인가 하는 공간입니다. 만화에 대한 개념을 작가의 생각이 담긴 타이포그래피의 중심으로 영상이 만들어진 곳과 그리고 작가들이 작품 활동을 하면서 사용했던 펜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다영아, 안에 더 신기한 게 많대. 같이 들어가자. 응? 들어가자. 우와, 진짜 옛날 만화 가게다. 우와, 진짜 만화다. 오,
It's been a while. Have you been waiting for me all this time?
After the day we ever met, I must admit I feel like lemon and lime. Deep within, I can see.
여기는 한국만화박물관 안에 체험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나만의 캐릭터 만들기와 더불어 라이트박스로 만화 그려보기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Cuddle up, take you to the stars. Open the window and feeling the wind flow. We're starting to feel the breeze in our heels. I tap on the floor, no more tears anymore. It's easy just like ABC.
이곳은 만화 속 캐릭터와 함께 추억을 만들 수 있는 크로마키 사진관입니다. 이 코너에서 만화 캐릭터들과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어 관람객들에게 좋은 추억을 선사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저희가 소개해드린 만화박물관의 모습 어떠셨나요? 평상시 만화책에서만 보던 만화 캐릭터들을 실제로 가까이서 보니 즐겁지 않으셨나요?
만화의 모든 것을 넘어서 우리나라의 소중한 문화를 간직하고 있는 한국만화박물관. 어른들은 어린 시절 소중한 추억을 회상할 수 있고 아이들은 만화 속 세계에 퐁당 빠질 수 있는 한국만화박물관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지금까지 이유진, 감사합니다.
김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Come and dancing to the beat, together we will ever be.
안녕하세요. 경기관광 홍보대사 돌마고등학교 2학년 이유진.
내정중학교 3학년 김다영입니다.
혼자서 여가를 즐길 때 갑자기 웃고 <laughs> 안녕하세요. 경기관광 홍보대사 돌마고등학교 2학년 이유진입니다.
내정중학교 3학년 김다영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저희가 <laughs> 다시 다시.
만화의 모든 것을 넘어 우리나라의 소중한 문화를 간직하고 있는 한국의 어른들은 어린 시절 소중한 추억을 간직할 수 있고 아이들은
아, 뽀로로.